어, 소리 났어.
자, 가자고.
어. 등산계 있으면 서야 돼.
조심하고.
너무 시원하다.
간다, 간다. 안 보여? 야, 여기 돌 찍히겠는데? 오우씨.
아, 시원하다.
나 그 등산에, 등산에 뒤를 보고 있어가지고 위험해, 위험했어.
<laughs> 자, 밑에 계단에 점프 한번 있어. 나 하는 거 보고 밀면 돼.
오케이, 알았어.
오케이. 자, 여기는 삼성산 해병대 코스거든?
해병대 코스?
어, 별건 없는데, 옆에 이제, 이게 좀 깔면 옆에 낭떠러지다.
어, 재밌어? 아, 조심해야겠네.
어, 어, 천천히 와.
나 천천히 갈게. 어, 첫, 첫 코스인데 뭐.
코너 돌면서 올라갈 때 그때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.
어. 코너 보면서 올라갈 때? 알았어.
나 보고 이상하다 싶으면 그냥 내려.
음, 그래, 그래.
초행길이니까. 뭐 큰 건 없, 천천히 가면 큰 건 없어. 여기 기어 올리고.
여기 약간 운면산 같은데?
어.
그치?
어, 약간 그런 거 있어.
약간 그런 느낌?
어.
으쌰.
어, 나이스.
왜 말한 거였어?
아니, 아니, 계속 이런 식이야.
아, 조심해야겠네.
어. 오, 오. 밀고.
오, 뭐야?
어, 이런 데 조심해.
오, 갑자기 안 보였어.
어, 이런 데 조심해. 자, 여기도 기아 올리고.
오, 나무가 갑자기 안 보였어.
어.
음. 더운 날씨긴 하다. 더운 날씨긴 해.
아, 그래도 또 타니까 시원하다.
어, 타야 돼.
어.
요즘에 고글 아끼니까 눈이 좀 충혈되는 느낌?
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빨간 물.
물가? 저 유일한 물가 같은데?
아니야, 저 지금 물가로 갈 거야. 어, 안녕하세요. 진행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진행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제 주소뿐입니다.
감사합니다.
여기 그냥 밀면 돼.
아, 막 얼굴로 열이 올라와. 더우니까.
어, 여기 그냥 밀면 되고.
우와.
자, 여기, 여기, 여기 조심.
뭐야.
어. 여기 있어. 몇 명이 저기 떨어졌어.
떨어졌다고?
어.
여기 떨어지는 분들 많네.
어. 저 코너 돌다가 이게 몇 번 떨어져.
생차로? 아니, 전기차로.
전차로.
오. 여기가 알랑알랑 재밌네.
어, 괜찮지?
어.
나도 저 코스가 이제 탔어.
어우, 진짜 물이 있네.
여기도 물가.
어, 저쪽 이제 물가로 갈 거야. 들어가면 가보자고.
오! 아, 잠깐만, 자, 잠깐만.
어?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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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스톱. 이게 물통 여기 닿는구나. 아, 이게 여기 쓸려가지고.
어.
잠깐만. 거꾸로 달아있다. 무슨 말인지 알지?
어.
그래서 뭔가 이상했구나. 고!
자, 여기서 그 이제 살짝 다운인데 뭐 긴 건 아니고 여기서 찍어줄게.
음. 지금 꺼, 지금 꺼.
어이씨, 어이 계속 켜져 있었네.
어. 저기 다운할 때 켜.